1790번, 1335번, 1275번 참가자 하프 완주 수고하셨습니다. 1781번 참가자 들어옵니다. 하프 완주. 네, 엄지척 하시면서 들어오시네요. 1233번, 1485번, 1722번, 1286번 대단히 수고하셨습니다. 1342, 1417번, 1796번, 1857, 1319번, 1040번, 1764번 수고하셨습니다. 1753번 참가자 하프 완주 정말로 수고하셨습니다.
갈 수 없는 곳이기에
네, 1815번 참가자 수고하셨습니다. 2075번 하프 완주 수고하셨고요. 1418번 여성 참가자 2707번 수고하셨습니다. 네, 1812번 참가자 수고하셨고요.
길을 따라서
네, 7592번 수고하셨고요. 네, 2069번 수고하셨고요. 1020번, 1557번 수고하셨습니다.
생각할 때에 보고 싶어
1096번 참가자 하프 완주하셨습니다. 애쓰셨습니다.
가고 싶어
1788번 수고하셨고요. 1544번 어서 오십시오. 1058번, 1228번 하프 완주, 1010번,
내 마음
완주 수고하셨습니다. 1423번 참가자 수고하셨습니다. 1024번 참가자 하프 완주 축하합니다. 자, 1839번 참가자, 네, 지치지도 않으셨나요? 1815번 참가자 수고하셨습니다.
잊으려
1187번, 1410번 참가자 하프 완주 수고하셨습니다. 1539번 수고하셨습니다.
너무나도
네, 1054번 애쓰셨어요. 1565번, 1573번도 수고하셨습니다. 어서들 들어오십시오.
가능한
1시간, 2시간을 기다렸습니다. 1328번, 1089번,
높은 곳에
1829번, 1833번.
1517번, 1309번, 2067번, 2007번, 1112번, 2721, 1150번, 1842번, 1195번, 1015번 참가자 완주하셨습니다. 1152번 참가자, 1134번, 1800번 참가자.
우리 없는데
자, 이제 바로 잠시 후에 개회식 부지에서 시상식이 있습니다.
지나간
1180번, 1751번 참가자.
그리워하네.
바로 시상식을 진행하겠습니다. 1350번, 1451, 1793번.
먼 훗날에 돌아온다면 변함없이 다정한.